안녕하세요 엠디용입니다 어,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우리는 고출력 인산철 배터리 전용 충전기 7종의 KC 안전인증 전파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전 충전기라고 부르는 제품들이죠 그 7종은 12V에서 14.6V 충전전압 10A, 25A, 40A, 60A 4종 24V 충전기 18A, 40A, 60A, 3종. 이렇게 7종의 KC 인증과 전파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그 고출력 충전기 7종을 동시에 인증받은 업체는 아마 저희가 한국에서 최초가 아닐까요? 또 있나? 7종 동시에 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왜냐면, 하이 고출력 충전기 인증에는 꽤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충전기 살수 있는 게 아니라요 OEM으로 설계부터 맡겨야 되거든요. 먼저 새로 설계해이죠, 테스트해이지. 아 이제 이쯤 되면 인증 받을 수 있겠다 싶으면 공장 실사 받아야 돼요. 그 한국에서 실사를 가고요. 안전 인증 받아야죠, 전파 인증 받아야죠, 부품 인증도 받아야 돼요. 충전기 한 대당 인증 비용이 대략 2천만 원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해요 7종을 동시에 인증 받았습니다 그리고 충전기 아이 인증이 참 약간 이상한 게 있어요 충전기 인증 비용은 저희가 냈습니다 그런데 충전기 안전 인증을 저희 같은 수입업자가 가질 수가 없어요 안전 인증은 오직 생산자 메이커 공장만 가질 수 있습니다 비용은 우리가 내고 인증서는 중국 공장에 갖고 어때요 기분이 어... <laughs> 대신 그런 안전장치는 있죠 우리는 이번에 설계 맡겨 가지고 만들어진 그리고 KC 인증을 받은 충전기에 대한 독점 판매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충전기 인증을 받을 때 충전기 공장 사장이랑 내기를 했어요 인증비만 내고 니네들이 인증서 가져가잖아. 인증서 니네 거야. 우리 억울해. 우리 내기하자. 그랬어. 무슨 내기를 했냐면 만약 우리가 1년에 5천대의 충전기를 판매한다면 KC인증에, KC인증에 들어간 비용을 충전기 공장에서 저희에게 되돌려주기로 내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기 내용을 계약서에도 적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충전기 5,000대 판매 작전을 시작합니다. 자, 충전기 5,000대를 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줘야 되겠죠? 그래서 충전기를 수입원가에 판매하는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아, 크다. 이게 40A 충전기예요 엄청 크죠? 이 충전기에 그 공장 출고가는 대략 15만원 정도예요 여기서 이제 영업 비밀이 다 나오는 거예요. 40원 뼈에 충전기에 공장 출고가는 15만원이다. 모든 업체 다 똑같아. 거기서 몇천원 차이 밖에 안 나요. 왜냐, KC 인증 충전기는 들어가는 부품이 다 똑같아요. 그만큼 까다롭기 때문에. 성능도 다 똑같아요. 조금이라도 달라지면 인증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공장의 설계를 의뢰해가지고 제품을 내놔도 가격 차이가 안 나요. 40암페어 충전기에 KC 인증 충전기에 공장 출고가는 15만 원입니다. 여기에 공장 출고했으면 이제 트럭에 실어가지고 한국까지 보내야죠. 배에 실어야지. 넘어오면서 관부가세 내야지. 관세사 수수료도 내야지. 그리고 배값도 내야지. 인천에서 트럭에 실어 와야지. 그럼 물류 비용과 관부가세를 합하면 한국에 도착했을 때이 제품의 가격은 20만 원 정도 됩니다. 그걸 도착 원가라고 해요. 그럼 저희는 이4 0암페 충전기를 부가세 포함 22만 원에 당분간 판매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단순하게 22만 원이라고 한국을 시작은 해볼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뭐환율이변화하든지 아니 원가 상승 아 요새 CPU 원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것도 원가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원가 상승 또는 불량률이 많으면 가격을 조금 올려야 돼 거기서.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가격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는 쭉 가는 게 아니에요. 언제까지 내가 중국 충전기 회사 사장이랑 한내개를 이길 때까지. 내개 <laughs> 이길 수 있을까요? 아. 기간은 4개 이길만 할 때까지 꼭 5천 대를 안 팔더라도. 그, 그러면 아니면 또 이제 또 반대도 있어. 아, 이거 이렇게 했는데 무슨 짓을 해도 4개 이길 수 있을 만한 판매량이 안 나와. 그럼 또 이벤트 포기. 예. 그래서 원가 판매 이벤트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런 걸 취급하시는 업체 있죠. 그 업체 관계자 분들께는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취급하는 뭐 배터리든지 인버터든지 모든 제품 중에서 얘 하나만 충전기 하나만 이벤트 가격을 업체도 적용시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일반 소비자랑 업체랑 가격 똑같다는 거예요. 소매가랑 공급가가 똑같아요. 얼마 우리가 맘대로 정하지만 일단 시작은 얘는 22만원 저는 충전기 회사 사장과 내게 이기려고 충전기 판매 이익을 포기합니다 그 업체 관계자 여러분 여러분도 딴 거에서 수익 많이 보시면 되잖아요 배터리 설치나 판매 충전기 하나만큼은 만약에 저희 제품을 쓴, 쓰시겠다면 저희 이런 걸 뭐라고 하지 정책 정책에 좀 마음에 안들 수도 있겠지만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마 제가 제시하는 가격이 솔직히 알고 있을 거예요. 타 업체 공급가보다 저렴하다는 것을. 자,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했고요. 여기 한번 촬영이나 한번 하자. 충전기 인증서를 프린트해 가지고 쫙 펼쳐놨습니다. 다 찍었나요? 저는 할말다 했습니다. 뭐 궁금한 거 소비자 여러분께서 궁금해할 만한 게 없죠. 뭐 얘기했잖아요. 한전 충전기 다 똑같다고 KC 인증 받은 건 너무 엄격해가지고 다 동일한 성능이 나와요. 왜냐 충전기 KC 인증 받을 땐 안에 쓰는 부품까지 다 지정된 부품을 써야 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저희가 이번에 출시하는 가정용 충전기 KC 인증 획득 기념 할인 이벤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언제까지? 내게 이길 때까지 아니면 내게 이길 가능성이 없어질 때까지. 감사합니다.